안녕하세요. H Pilates의 HANNAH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임산부들을 위해서 복근 운동, 코어라고도 하죠. 필라테스는 코어가 뭔지, 그리고 특히 그 코어 안에서도 복횡근을 사용한 이제 호흡이 어떤 것인지 제가 말을 하고 이제 운동으로 넘어갈게요. 어, 필라테스를 몇 번 해보신 분들이나 필라테스를 그냥 접해보신 분들은 코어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코어가 뭔지, 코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모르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코어를 복부만, 복부라고만 알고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코어는 복부뿐만 아니라 척추, 척추 주변의 모든 근육들을 다 얘기한답니다. 특히 요쪽 이만큼이 코어예요. 우리, 우리가 powerhouse라고도 하죠. 자, 코어 안에는 그냥 우리가 알, 소위 알고 있는 그 초콜릿 복근, 식스팩, 복직근 뿐만이 아니라 복직근, 내외복사근, 복사근이라고도 해요. 옆에 옆구리, 외복사근, 내복사근, 그리고 그 안에 조금 더 깊이 있는 복횡근, 코르셋 근육이라고도 하죠. 복횡근, 그리고 굉장히 안에 있는 골반 기저근까지 다 합친 근육들이 코어라고 한답니다. 자, 그, 그러면 임산부 호흡은 그냥 보통 필라테스 호흡과는 조금 달라요. 보통 필라테스 호흡에서는 저희가 갈비뼈 호흡을 한답니다. 그래서 갈비뼈가 들이마실 때 넓어지고 내쉬면서 갈비뼈를 조이고 이제 그런 식으로 갈비뼈 호흡을 하는데요. 저희 임산부들은 복횡근 그리고 우리 배로 호흡을 좀 해볼 거예요. 자, 조금 더 자세히 보실 수 있게 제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늘로써 십구 주입니다. 조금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엊그제보다는. 갑자기 십칠 주 정도부터 갑자기 훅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십칠 주 정도까, 전까지는 어, 아기가 자라는지 안 자라는지도 잘 몰랐거든요. 자, 옆으로 보셨을 때 이만큼 거의 축구공보다 더 뭔가 나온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조금 볼 수 있게 이렇게 할게요. 자, 복직근은요, 식스팩처럼 요 앞에 있는 근육들이에요. 배 근육들. 자, 복사근은 옆구리 근육이랍니다. 요렇게. 그래서 내복사근 그리고 외복사근이 여기 안에 있어요.
자, 포켓처럼 생겼죠? 주머니처럼. 내복사근, 외복사근. 그리고 복횡근, 코르셋처럼 이렇게 배의 복대처럼 이렇게 생긴 근육들이에요. 척추부터 쭉 이렇게 배꼽까지 감싸주고 있는 근육들이고요. 골반 기저근, 우리가 많이 들어보는 골반 기저근은 굉장히 안에 있는 우리 pelvis 골반 안에 있는 이렇게 생긴 작은 막이에요. 굉장히 얇답니다. 그래서 골반 기저근 운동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케겔 운동이라고도 하죠. 케겔 운동을 괄약근 운동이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괄약근 운동이 아니라 저희가 우리 여자만 있는 <laughs> 질근육, 질근육의 수축이랍니다. 자, 골반 기저근 조금 이따가 같이 설명할게요. 자, 저희는 임산부이기 때문에 갈비뼈에, 갈비뼈에 움직임을 주지 않아요. 저희는 배에 움직임을 줘볼게요. 이만큼 나와 있어요. 저는 그대로 들이마셨습니다. 코로 들이마실 때 그냥 복부 편안하게 아기를 좀 더 부풀린다는 생각으로 복부를 조금만 더 부풀려 볼게요. 이렇게. 자, 내쉬면서 우리 복횡근을 사용할 거예요. 코르셋이 내 배를 후 조인다는 생각으로 아, 아기를 쭉 안아주세요. 다시 마시면서 부풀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같이 후 아기를 꾹 안아줄게요. 너무 꽉 안, 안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포근하게 감싸듯이. 다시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옆구리부터 후 요렇게. 어, 내가 복횡근을 사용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배 근육을 사용하는 건지 여기 근육을 사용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두 손가락 두 개 요렇게 놨어요. 골반에 싹 얹혀 놓, 놓았습니다. 에이에스아이에스 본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큰 우리 치골뼈 여기 다들 만져지실 거예요. 자기의 치골뼈 거기에 내 두 손가락을 싹 놓아 볼게요. 자, 그리고 그 안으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더 들어갔어요. 이렇게 삼 센티미터 정도 안으로 더 들어갈게요. 에이에스아이에스 뼈에서. 자, 복부를 사용하지 않고 있을 때 꾹꾹 눌러볼게요. 너무 세게 말고. 임신을, 임신을 하셨을 때부터 여기가 조금씩 단단해지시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아기가 있는 곳이니까요. 자, 너무 단단하진 않아요. 그만큼 조금씩 조금씩 들어갑니다. 손가락이. 자, 복횡근을 사용한지 내가 알고 싶어요. 다시 크게 들이마시면서 배를 좀 부풀렸다가 내쉬면서 후, 코르셋 쭉 조여올게요. 자, 이제 꾹꾹 눌러보세요. 손가락이 들어가나요? 들어가신다면 복횡근을 사용하고 계시지 않은 거예요. 자, 손가락이 안 들어갈 정도로 딱딱해져 있어야 돼요. 굉장히 깊은 근육이랍니다. 자, 다시 한번 갈게요. 마시고 배 부풀렸다가 내쉬면서 후, 코르셋 쫙 조여주세요. 후, 딱딱해졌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이 딱딱함을 유지한 상태에서 숨 멈추지 않고 유지! 그 상태에서 그냥 숨만 쉴게요. 계속 딱딱해져 있어야 돼요. 얼마나 오래 버티실 수 있나요? 저는 말까지 하면서 이렇게 오래 못 버틸 것 같아요. 한 이, 삼 분 버티면 잘 버틴 것 같아요, 저는. 조금 힘들어졌어요? 그러면 편안하게 다시 호흡했다가 다시 한번 내쉬면서 후, 코어 쭉 잡아주고 그 상태에서 호흡 갑니다. 자, 복횡근이었어요. 이제 골반 기저근 들어갈게요. 빠르게 설명할게요. 골반 기저근 우리 케겔 운동 괄약근이 아닙니다. 질수축이에요. 자, 우리 여성의 소중한 부위로 그 질로 작은 블루베리를 이렇게 집어 올린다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갑자기 확 집어 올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네 카운트에 집어 올려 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복횡근 쑥 조여주면서 질근육 수축, 블루베리 들어 올렸어요. 다시 내쉬면서 블루베리 천천히 떨어뜨릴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질근육 올렸다가 내쉬면서 후, two, three, four. 마시면서 one, two, three, four. 내쉬면서 relax.
내쉴 때도 한 번에 탁 떨어뜨리지 않아요. 천천히. 이게 복횡근과 그리고 골반 기저근을 연결한다 라고 해요. 외국에서 필라테스를 다니시는 분들 보면은 어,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가끔씩 instructor들이 어, engage your pelvic floor and your transverse together, connect them together. 그 connection이 이 connection을 말하는 거예요. 복횡근과 함께 골반 기저근까지 같이 쓰기. 이게 다 모든 것들이 코어 운동이랍니다. 숨만 쉬어도 코어 운동이 돼요. 자, 이제 저희 그러면 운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 저는 옆에 공을 준비했어요. 공이 없으신 분들은 빼셔도 좋습니다. 공 대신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물건들이 집에 몇 개가 널려 있을 거예요. Pillow 아니면 쿠션 등. 자, 오늘은 코어 운동을 할 건데요. 복부 운동이라기보단 코어 운동으로 말할게요. 왜냐면 임산부가 되었을 때는 배가 나오기 때문에 아기를 이렇게 찌부시키는 그런 운동들은 하면 안 되니까요. 보통 우리가 할 수 있는 들어 누워서 crunch라던가 sit-up이라던가 하는 모든 운동들은 배를 수축시키는 자극을 하기 때문에 저희 임산부들은 그렇게 운동하면 안 돼요. 그래서 변환을 시켜줄 거예요. 자, 먼저 옆으로 앉겠습니다. 보통 에이비 prep 같은 경우는 에이비 prep이라고 해서 뭐 crunch라고도 많이 알고 계시죠? 그런 것, 그런 것 같은 경우는 그냥 누운 상태에서 상체만 위로 이렇게 올리는데 복부를 자극시키면서, 저희는 그렇게 못하니까 저희는 앉은 상태에서 할 거예요. 자, 두 팔은 어깨 넓이로 그대로 상체 뒤로 보내주시고요. 편안한 자세입니다. 근데 편안하다고 해서 이렇게 상체가 굽으면 안 되겠죠, 등이. 내 발끝에 있는 무언가를 바라본다는 듯이 쓱 가슴을 오픈해주면서 고개는 앞으로 하지 않고 쭉 뒤로 당길 거예요, 턱까지. 자, 어깨와 귀는 항상 멀리, 멀리 떨어뜨려 놓은 상태에서 자, 우리 복횡근 아까 같이 얘기했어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코어에 힘을 줘볼게요.
한 번만 더 갈게요. 마시고 배 부풀렸다가 내쉬면서 후, 코르셋 근육 쭉 조여줄게요. 거기서 스탑. 복부가 계속 너무 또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계속 코어 근육 사용한 상태에서 그대로 한 다리 위로 올렸다가 내려놓고 또 다른 다리 위로 올렸다가 내려놓고를 반복할 건데요. 이때 올릴 때 내 허리가 굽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팔은 꼿꼿하게 세우고 그대로 내 하복부를 이용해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운, 둘, 후, 다운. 배가 커질수록 이 동작도 어려워져요. 별로 엄청난 복부의 운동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만큼 쉬워 보이는 동작이고 한 다리 한 다리만 사용하니까. 자, 그래서 두 다리를 모두 사용해 보겠습니다. 다시 예쁘게 척추 편 상태에서 코어 잡고 내쉬면서 두 다리를 위로 올렸어요. 자, 하복부에 조금 더 힘이 들어가요. 내가 느낄 수 있어요. 톡 내려놨다가 다시 내쉬면서 둘. 열 번만 갈게요. 셋, 넷. 골반 기저근까지 사용해 봅니다. 다섯, 여섯, 끌어올려주세요. 일곱, 여덟, 두 번 더, 아홉, 마지막 열 하고 돌아올게요. 잘했어요. 자, 방금 한 거는 복직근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이었어요. 그대로 올렸다 내려가는 걸 반복했으니까요. 이번에는 복사근을 사용해 볼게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만약 공 그리고 아니면 쿠션이 있다면 내 종아리 안에 끼워줄게요. 발목도 되고요. 그대로 누울 거예요. 그대로 누울 거예요. 요렇게. 자, 누웠을 때 내 팔 베개를 하고 누울게요. 이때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베개를 비워주셔도 좋습니다. 자, 팔 베개를 하고 누운 상태에서 두 다리는 그대로 일자.
매트의 중간에 올 수 있게 할게요. 자, 두 다리 안쪽 근육들로 adductor라 그래요. 내전근. 내전근을 사용해서 공을 꾹 눌러준 상태예요. 자, 이때 누웠을 때 아래 복사근이 바닥으로 축 늘어지지 않게 다시 코어를 싹 잡아 올릴 거예요. 이 아래 옆구리에 핀 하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주 작은 압점. 다치지 않게 쓱 내 몸을 끌어올릴게요. 그래야 내 골반이 정렬이 되니까요. 쭉 내려갔을 때는 윗골반이 좀 더 올라온 상태라서 복부를 사용하면, 옆에 외, 내 외복사근 복부를 사용하면 골반이 정렬이 되면서 벌써 코어가 단단하게 잡힌 상태입니다. 앞에 손으로는 가슴 앞에서 예쁘게 텐트를 칠 거예요. <laughs> 어깨 내리고 밸런스 맞춘 상태에서 공을 꾹 눌렀다가 자, 내쉬는 숨에 그대로 두 다리를 위로 올립니다. 천천히 내릴 거예요. 다시 둘, 후. 이때 위에 있는 내 외복사근이 후 조여진다는 생각으로 올렸다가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복부 계속 긴장, 여덟, 너무 긴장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기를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만 계속 유지해주세요. 아홉, 마지막 열 갈게요. 하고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번에는 이 다리를 앞쪽 코너, 내 매트 앞 코너에 맞출 거예요. 상체는 그대로예요. 그대로 다리만 조금 앞으로 온 상태. 그 상태에서 똑같이 공을 꾹 눌러주고 내쉬면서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반복합니다. 셋. 어때요? 외복사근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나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아홉, 균형 감각까지 깨워요. 하고 내려옵니다. 잘했어요. 자, 이제 포 포인트, 네발기기 자세로 들어갈 건데요. 플랭크를 할 거예요. 근데 저희가 소위 알고 있는 그냥 full plank, 무릎 바닥에서 뗀 상태를 하게 되면은 배가 저희는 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복직근이개가 생길 수 있어요. 복직근이개란 이 복직근이, 복직근 자체가 옆으로 벌어지는 거라는 뜻이에요. 배가 커질수록 풍선도 자세히 보면은 그 고무가 부풀어지면서 스트레치 마크가 생기듯이 저희 복직근, 요 딱 임신선, 요 중간, 중간이 벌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돼버리면 산후에, 아기를 낳고 난 후에 다시 원상태로 복구를 해놓는 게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최대한 그렇지 않게 플랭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임산부 분들은 바닥에서 플랭크를 제가 잘 시키지 않아요. 보통 바가 있는 이 벽에 이렇게 대고 플랭크를 시키긴 하는데, 그것보다 나는 조금 더 내 복부를 사용하고 싶어, 나 복횡근 잘 사용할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따라해 주세요. 네발기기 자세로 왔습니다. 네발기기 자세는 내 팔이, 내 팔목이 어깨 아래에 수직으로 떨어지고 무릎도 골반 아래 수직으로 떨어지는 상태가 네발기기 자세입니다. 이때 가슴이 바닥으로 닿지 않게, 이거 편하긴 한 자세지만 절대 그러지 않게 후, 위로 올릴 거예요. 가슴 근육을 사용합니다. 가슴은 계속 매트와 멀어져 있는 상태고요. 어깨도 귀와 맞닿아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저는 무릎, 무릎 사이에 공을 꼈어요. 왜냐면 저는 안쪽 우리 내전근을 좀 더 이용하고 싶어서요. 공이 없으시다면 쿠션, 베개 좋습니다. 그대로 무릎 닿은 상태, 발은 포인트. 많이 띄우지도 않을 거예요. 무릎을 한 이, 삼 센티미터만 뗀다고 생각해 주시고, 그 전에 우리 코어 잡아갈게요. 마시고 배 쓱 늘렸다가 내쉬면서 복횡근 후 이용해서 싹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복횡근 놓지 않고 우리 코어 놓지 않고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싹 위로 들었다가 내려놓기를 우리 다섯 번만 반복해 볼게요. 내쉬면서 후, 다운, 다시 둘, 다운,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하고 내려올 거예요. 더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여덟 번 또는 열 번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쉘 스트레치. 팔목이 너무 아파서 이 동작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께는 매트를 반 접거나 반 접어서 하시거나 아니면 추천드리진 않지만 주먹을 쥐고 하셔도 좋습니다. 대신 링은 <laughs> 빼주세요. 아프니까요. 그 상태에서 절대 이 팔목이 나가지 않도록 힘을 주셔야 돼요. 이거를 계속 단련시키기 위해서 플랭크 자세를 할 때 손을 이렇게 쭉 재즈하는 손으로 쭉 벌린 상태, 여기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손 끝까지 다 사용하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이 손바닥과 바닥 사이에 갭이 없는 상태에서 꾹 누른 상태에서 손 끝까지, 손찌검 여기 끝까지 쭉 내 매트를 움켜잡는 식으로 손까지 다 사용합니다. 그 상태에서 저는 플랭크를 해요. 그래서 플랭크를 제가 할 때는 너무나 많은 곳들에 집중을 하게 만들어요. 복부뿐만이 아니라 플랭크는 전신 운동이죠. 그래서 손목을 단련시키고 싶다, 강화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굳이 플랭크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손을 바닥에 대고 이 바닥을 움켜쥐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쭉쭉 힘을 줘보세요. 그러면 시간은 좀 걸리지만 언젠가는 조금 더 강화되어 있는 내 손목, 발목을 발견하실 수 있으십니다. 나 이것 또한 힘들어, 이런 플랭크 자세 또한 힘들어 하시는 임산부 회원님들께서는 저는 일어나서 하시기를 추천드려요.
벽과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똑같아요. 팔이 어깨와 나란히, 그리고 발은 조금 더 멀리. 이것도 엉덩이 뒤로 빼서 그냥 지탱하고 있는 게 아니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상으로 이런 식으로. 이때도 계속 복부 사용해 주시는 거 잊지 않으시고요. 엉덩이까지 조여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플랭크를 하셔도 좋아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소개를 했어요. 무엇이 코어인지, 그리고 복부를 사용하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그래서 이 느낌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다른 이제 필라테스를 하실 때 꼭 사용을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